안녕하세요. 오리와 눈먼 숲 일 일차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저번에 오프닝 살짝 보고 네, 저장하기 배우고 끝났었죠. 음. 오이 깜짝이야. 씨. 어, 깜짝. 자, 이 친, 이 친구를 이용해서 이 벽을 부숴줘야 됩니다. 오이 깜짝이야. 일단 기본적으로 오리 이 게임 자체는 플랫 발판 있는 플랫포머류 게임이고요. 할로우 나이트랑 그런 건 좀 비슷합니다. 자, 능력 점수를 획득했죠. 깊은 숲에서 오리는 잃어버린 것을 발견했다. 천천히 설명할게요. 자, 저장하고 능력 나무에 접근하려면 B키. 아, 저는 참고로 그 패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B키라 나와요. 오리는 키보드 마우스로 하는 게임이에요. 컴퓨터로 하면. 저도 컴퓨터로 하고 있는데 저는 패드랑 연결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능력 나무를 보시면 여러 가지 저기 기능을 살 수 있고, 쉽게 말하면 스킬이죠. 이게 패시브 스킬들. 정령자석, 줍는 아이템의 대부분이 오리에게 이끌립니다. 어차피 결국 나중 가면 이 모든 스킬을 다 찍지만 여기는 약간 util 강화, 여기 아래 빨간색은 신속 불꽃, 불꽃을 세 번 쏘게 됩니다. 방전 불꽃, 그러니까 여기는 딜, 딜링 강화, 데미지 강화, 빛의 재활용, 영혼고리, 충전 불꽃 효율. 여기도 util 쪽. 공중돌진. 음, 보자. 저는 일단 약간 util 좋아해서 딜보다는 util이 있어야 약간 여러가지 한, 한 번 갈 곳, 아니 두 번 갈 곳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 util 위주로 좀 찍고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저는 딜로 찍겠습니다. 일단 줍는 아이템의 대부분 오리에게 이끌립니다. 이게 지금 꿀이겠죠? 이걸 찍고 제가 갈게요. 작은 빛을 주려면 X를 누르세요.
내 힘이 돌아온다. 나는 정령의 나무에 빛이자 눈인 세인이야. 그녀가 느슨하게 움켜쥐었을 때 난 이 협곡을 헤맸어. 네가 괜찮다면 내가 너의 여행 안내를 해줄 수 있어. 잠시만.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아? 그들이 널 뒤쫓아왔어. 오씨. 정령 불꽃을 사용하려면 X. 이제 음, 공격 스킬 생겼죠? 자, 이렇게. 오씨. 또 있나? 오씨. 그들은 빛은 나에게 돌아올 것이다. 라고 한때 정령나무가 말했어. 큰 동굴을 벗어난 빈터에서 정령나무를 찾을 거야. 이 앞에 길이 있어. 어디야? 음, 일단 우리의 목표는 공허한 숲으로 이동하라. 자, 어디지? 음, 이쪽에 있네요. 또 이 게임은 이렇게 몹이 있잖아요. 이래 내가 왔다 갔다 하면 다시 또 나옵니다. 그러니까 저장 세이브랑 상관없이 시간이 지나면 몹이 다시 나오는 구조로 돼 있어요. 오이, 오이 깜짝이야. 능력 좀 써뒀죠? 정령의 샘은 모든 니베를 빠르게 횡단하기 위해 사용된 고대 건축물이야. 정령, 정령 우물의 빛은 기운이 없을 때 힘을 보충해 줄 거야. 네, 여기 하면 저장도 되고, 음, 이거랑 똑같은 곳을 발견할 때 그곳으로 이동할 수 있게 텔레포트 기능도 이제 주는 중요한 포인트죠. 일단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위로 못 올라가니까 약간 이것도 메트로베니아류의 게임의 특징이죠. 내가 지금 갈 수 없을 때는 나중에 올 수 있으니까 어떻게든 올라가려는 것보단 나중에 뭐 새로운 스킬을 먹고 오자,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마음이 편합니다. 그리고 아까 이 오리 같은 경우는 항상 저장을 해줘야 돼요. 죽으면 네, 여기부터 시작하거든요. 자동 저장이 따로 없어요. 이 원 같은 경우는. 그리고 포인트 배웠으니까 줍는 아이템의 대부분을 지도에 표시합니다. 음. 어, 아까 여기 몹 생겼죠? 에너지 조각을 발견했습니다. 에너지 조각은 오리 에너지 셀의 힘을 보충합니다. 오. 그래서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저장은 습관화 해줘야 돼요. 오! 아, 못 가네. 저번에 한, 음, 불안정한 집안은 만들 수 없고, 네, 이런 데서 저번 시간에도 말했다시피 그 보통 할로우 나이트나 오리 한 사람들은 게임을 서로 오리 한 분은 할로우 나이트를 추천하고 비석 열쇠를 발견했습니다. 비석 열쇠는 정령 입구를 열 때 사용합니다. 각각 정령 입구에 필요한 비석 열쇠 개수는 다릅니다. 열쇠라 보면 돼. 키라 보면 되죠. 보통 서로 반대를 추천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두 게임의 서로의 재미도 다른 것 같아요. 이 정령 입구가 우리를 막고 있어. 숲이 부패하기 전에 숲을 지키려고 지은 거야. 필요한 비석 열쇠가 근처에 있을 거야. 정령나무에 도착하려면 우리는 이 입구 너머의 정령 동굴을 지나가야만 해. 아까 위에 열쇠 보이죠? 음. 보통 제가 생각하는 오리의 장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리디 그래픽으로 배경이 좀 화려하죠.
음, 화려하고 캐릭터가 귀엽고, 음, 이렇게 벽에 있는 개수만큼 열쇠를 모으면 문이 열리게 됩니다. 대신 뭐 할로우 나이트랑 비교해서 단점을 꼽으라고 했을 때는 이게 액션씬은 별로 없어요. 오리 원 같은 경우는 일단 보스전이란 개념이 없어요. 그래서 액션 요소는 좀 떨어진다? 음, 여기는 아직 못 가는 곳. 근데 이 게임의 힘준 거는 약간 탈출, 음, 나중에 보면 나오겠지만, 어, 이거는 네, 생명칸 하나 늘려줬죠. 라이프 셀. 위로는 아직 못 가네요. 이게 탈출씬이 굉장히 공들여서 만들었어요. 보스전처럼. 우리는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일단 다 막혀있죠. 갈 수 있는 곳부터 갑시다. 그래서 이 게임은 약간 이렇게 뭐 액션 위주라기보다는 음, 함정이나 약간 무빙? 예, 약간 컨트롤 요소에 더 힘을 주었죠. 물론 할로우 나이트에도 그런 요소는 있었지만요. 그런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지도도 예를 내가 지나간 길 다 보여주고 이런 면이 좀 다르죠. 음, 음. 지금 이제 열쇠 두 개를 모아야 다음 가는 길을 열어준다. 음? 오리, 이건 니벨 숲의 성장을 기록하는 고대 표지 중 하나인 지도 비석이야. 잃어버린 조각이 있나봐. 우리가 지도 비석 파편을 찾는다면 이걸 고칠 수 있을지 몰라. 네, 여기에 왼쪽 위에 있는 지도 파편을 찾아야죠. 음, 일단 열쇠 하나 찾았고, 모든 이런 메트로베니아류의 게임은 약간 뭐랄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비밀이 숨어 있는 것 같아요. 어디를. 그래서 제가 약간 이런 탐험하는 걸 좋아해서 뭔가 비밀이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구간들을 좀 많이 뒤져보는 스타일입니다. 일단은 어씨, 못, 못 올라가네? 어, 큰일 났다. 어떡하노? 일단 내려가야지. 오! 오씨. 어, 저장. 어. 오유. 오, 레벨업. 음, 뭘까? 어? 그녀가 파괴하고 살육하는 순간에도 희망을 바랬던 자들이 있었다. 정령나, 정령나무의 빛은 우리 모두 안에 살고 있어. 그는 우리가 살아있고 우리가 성장했던 이유야. 몇 년이나 전이지만 그가 널 찾고 있었을 때 우리는 적에게 공격을 받아 다치고 죽었어. 이제 남은 것들은 이 선조의 나무들 전부야. 근처에 와서 나무 안에 정령 필의 빛을 느껴보렴. 가까이 가서 빛을 흡수. 이 정령의 나무가 음, 새로운 스킬을 준다고 보면 됩니다. 벽면도약. 벽타기 배웠죠. 자, 여기서 한번 튜토리얼, 튜토리얼로 테스트 해보라고 이런 길을 만들어 줍니다. 음, 이렇게 벽타기. 에너지 셀 발견. 네, 다시 아까 그 못하는 곳, 어휴, 이동할 수 있게 만들어 놓죠. 할 수 있다구. 어! 라이프 효율.
일단 초정령 자석까지 아, 일단 가보자. 오우씨, 아, 잘 안 보이네. 대충 이동해야지. 어디로 가야 하오? 어, 저기 위에 뭔가 있다. 아직 안 되나? 보장하고. 응. 오씨. 오이. 잠깐만, 여기 뭐 있나? 아, 이렇게 숨겨진 거 있죠? 벽타기. 여기 세이브하고. 오, 오, 잠깐만. 아, 이거 끌고 가야 되는데? 오, 잠깐만, 맞겠는데? 이 정도면 됐겠지? 아, 열쇠 조각 두 개. 그리고 위에 이거, 이런 거 챙겨주고. 물건을 자꾸 움직이세요. 음, 저기 지도 조각도 있죠? 일단 슬라임 없애주고. 지도 조각. 파편을 지도 비석으로 가져가 새로운 지역의 지도를 해금하세요. 이게 잡몹들이 계속 나오니까 근데 노가다 한다 해도 뭐 경험치 더 주거나 그런 건 별로 없어요. 오른쪽으로 가요. 그래서 뭐 노가다 한다고 왔다 갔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귀찮죠. 그러니까 나중에는 저런 걸 활용해서 지나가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지도 파편 끼울게요. 파편을 끼우면 이제 내가 안 간 곳 이렇게 힌트를 보여주죠. 길이 어디로 이어졌는지. 우리는 일단 두 개를 모았으니까 문 열고 다음 지역으로 갑시다.
음, 문 열고, 땅땅. 자, 저장하고, 항상 새로운 지역 올 땐 저장하시고. 오, 딱 봐도 이런 건 피해주고. 오! 빨리 올라가. 점프! 점프. 한 번 더 점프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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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음, 저기 위에 뭐 있죠? 점프. 오, 잠깐만. 오씨. 오, 나이스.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네, 이렇게 숨겨진 길. 이 에너지 입구는 과거의 정령들을, 정령들이 봉인했어. 우리가 충분한 에너지셀을 모으면 그 길을 열어줄 거야. 자, 이게 네 개 필요하죠? 근데 저는 지금 파란 게 두 칸밖에 없으니까 아직은 못 간다. 네, 나중에 에너지셀 네 개 있으면 다시 가야 되는 곳이죠. 어, 이쪽도 가시 때문에 못 가고. 자, 여기까지 왔을까? 세이브. 지금 타이밍 맞춰서 음, 점프. 반대편. 어, 열쇠 저, 저거다. 빨리 쏴! 쏴! 왜 이렇게 느리냐? 반대편. 이쪽. 오, 컨트롤. 반대편! 어우씨, 안 돼. 다시 한 번 더. 반대편! 나이스. 음, 밑에 또 있네. 여기서 밑에 점프. 네 개까지 챙겼죠? 어, 쏠 것 같은데? 반대편 다시. 한, 둘, 셋, 넷. 클리어. 우와. 침울하여 움직이지 않는 나를 그들이 찾았다. 우리는 그녀의 그릇된 의지를, 이야기를 오리에게 전했다. 응? 그쵸? 아, 우물? 왜 없어?
오리, 정령의 나무야. 그는 널 구하려고 그의 마지막 힘을 써왔던 게 분명해. 이제 우리 이야기를 들려줄게. 그녀가 증오하던 우리의 빛, 빛의 의식의 밤이었어. 난 오리를 불렀지만 내 아이는 결코 돌아오지 않았다. 오리 친구들 많네요. 오리 빨리 와. 빨리 오라고 하고 있는데 안 온 상태죠. 음, 부엉이 한 마리. 아, 올빼미인가? 아, 가지고 튀었죠. 와, 그걸 왜 거기다 버리냐. 쿠로가 세인을 훔쳤을 때 우리의 나날은 끝났다. 그 친구 이름이 쿠로네요. 넌 정령의 나무의 빛을 받았어. 우리의 운명이 너에게 맡긴 거야. 지금부터 네가 알아야 하는 것을 잘 듣도록 해. 정령의 나무는 빛의 원소를 세 개를 지탱했고 그 답례로 원소들은 조화를 가져오고 니베를 보호했어. 물의 원소는 긴소나무 꼭대기에, 바람의 원소는 버려진 유적 깊은 곳에, 불의 원소는 호루산 불 아래에. 니베를 원래 모습으로 되돌리려면 우리는 더 늦기 전에 그들의 빛을 다시 켜야 해. 우리가 찾을 첫 번째는 거미동굴 너머 한때 물이 흘렀던 나무 꼭대기에 있어. 자, 다음 목표. 이쪽으로. 자, 여기서 세이브하고, 이제 아까 정령 우물을 먹었잖아요. 음, 이렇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. 음, 여긴 아직 못 가고.
갑자기 생각난 건데 여러분 혹시 부엉이하고 올빼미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? 일단 오른쪽으로 쭉 가면서 올빼미는 조심해 오리, 집안이 불안정해. 음, 못 가요. 올빼미는 머리가 이응자. 어, 에이드. 오이. 아, 큰일났다. 씨. 오이 올라가냐? 어? 여기서 운명한 안오는 강하고 용감한 정령이었어. 그의 목소리를 들어보렴. 그는 우리의 빛을 모으는 것이 가능했어. 충전 불꽃을 습득했습니다. 기 모아서 폭발. 음, 음, 이거죠. 아까 이 벽을 부서뜨릴 수 있는 그런 거죠. 그렇지. 빵야. 이렇게. 이것도 빵야. 어, 길 있다. 여기도 어, 레벨업. 빵야. 음, 아까 못 갔던 데까지 왔죠. 세이브하고 스킬 포인트. 나이스. 초정령자석. 그래서 아까 올빼미 부엉이 이, 이 얘기를 이어서 하면 올빼미 머리가 아까 방금 본 부엉이처럼 동그랗게 생겼죠. 이응자. 부엉이 같은 경우는 이응자에 비읍처럼 귀가 딱 쫑긋 서 있어요. 그래서 올빼미, 부엉이 이렇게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쓸데없는 막 그런 거 좋아해갖고 어, 어, 신기하다 막 이런 걸, 그런 글이나 뭐 자료 같은 걸 잘 보거든요. 이제 여기서부터 아까 왔던데 요즘 맞으면 뒷 점프 콩.
음, 계속 분열하네요. 왼쪽은 아직 못 가고 오른쪽으로. 여기는 음, 아직 못 가는 곳. 오씨, 무서운데? 이 모아서 빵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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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브. 이런 파란색 있을 때는 미리 세이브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. 자, 뭔가 힌트를 줬죠. 음, 에너지 문 아직 안 돼. 이걸 타서, 오! 여기 보시면 파란 거 보이죠? 음, 나는 이걸, 그리고 다시 이걸로 파란색 채우고, 그리고 여기서 빵! 밑에 뭐 있나? 가시밭인데? 오! 야! 라이프 셀. 점프. 아우. 떨어지면, 오, 잠깐만.